유엔에 간 법무부, 이태원 참사 대부분 진상규명. 김성진 기자. 한국 법무부가 19일 스위스 제네바 유엔 최고인권대표 사무소 회의실에서 열린 유엔 자유권규약위원회 심의에서 12구 이태원 참사와 관련 대부분의 진상이 규명됐다고 답변했다. 진상규명을 위해 국회에서 특별법을 제정 중인 가운데 정부가 이러한 답변을 내놓은 것은 국제사회에 대한 기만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법무부는 이날 포르투갈의 호세 마누엘 산토스 파이스 위원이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한국 정부 대응의 부적절성을 지적하며 이태원 참사 희생자와 피해자들을 위한 후속 조치를 말해달라고 하자 이같이 밝혔다. 산토스 파이스 위원은 특별법에 따라 독립적 수사기관을 설립할 계획이 있는지를 질의하고 추모 활동에 참여하는 인권운동가와 시민들의 수사 및 범죄화 문제 등에 대해서도 지적했다. 법무부는 산토스 파이스 위원의 질의에 이태원 참사 관련 조치에 대해서 행정안전부의 답변을 말하겠다면서 이태원 참사 직후부터 경찰의 특수본 수사, 검찰 수사, 국회 국정조사 등 대대적인 조사와 수사를 통해 참사의 원인부터 구조활동 및 대응 상황의 적정성에 대한 대부분의 진상이 규명됐다고 답했다. 이어 피해자와 유가족에 대한 지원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피해자 지원단을 출범해 유가족 대리인과 정기적인 면담 등을 통해 피해자의 애로사항 해결, 지원제도 등 관련 절차 안내 등 피해자와 소통을 강화하는 한편 참사 일주기에 맞춰 현장 추모시설이 원활하게 조성될 수 있도록 해당 지자체와 적극 협조 및 지원하고 있다고 했다. 또한 범부처 차원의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25번의 TF 회의를 거쳐 인파사고 재발방지 등 65개의 재발방지 대책이 포함된 국가안전 시스템 개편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하고 있다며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종합대책의 이행 상황을 주기적으로 점검 관리하고 있다고 답했다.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와 12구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는 20일 오후 보도자료를 내고 한국 법무부가 유엔 자유권규약위원회에서 한 답변 내용에 대해 즉각 반박했다. 유가족협의회와 시민대책회의는 법무부가 대부분의 진상이 규명됐다고 한 것에 대해 참사의 구조적 원인에 대한 진상규명은 차치하더라도 개별 희생자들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는지, 현장에 배치된 경찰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왜 허위보고가 이뤄졌는지 등 유가족을 비롯한 피해자들이 요청하는 기초적인 진상규명조차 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했다. 이어 국회에서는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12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입법 절차가 진행 중이라면서 이러한 상황에서 대부분의 진상이 규명이 되었다는 입장을 국제사회에 공식적으로 밝힌 대한민국 정부 대표단의 답변은 앞으로의 진상규명과 특별법 제정에 부정적 입장을 밝힌 것으로 매우 부적절하다고 비판했다. 피해자 지원단을 통해 피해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피해자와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는 법무부의 답변에 대해서는 피해자 지원단은 실질적으로 피해자들을 지원하지 못하고 있고 참사의 내용과 지원 사항을 피해자들에게 브리핑조차 하지 않았다며 유가족뿐만 아니라 생존자, 구조, 상인 등 피해자들과 직접 면담한 적도 없다고 지적했다.
특히 26명 외국인 희생자의 유가족들은 그나마 한국인 유가족들이 최소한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정보나 지원도 하나도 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며 오히려 비판받아야 할 피해자 지원단의 활동을 마치 피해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활동으로 소개한 정부 대표단의 답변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했다. 참사 일주기에 맞춰 현장 추모시설이 조성될 수 있도록 협조 및 지원한다는 답변에 대해서도 서울시는 추모행사의 개최 불허, 서울광장 사용 불허, 철거 명령 및 변상금 부과 등을 통해 분향소의 운영을 위협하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도 정부는 어떠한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다며 분향소는 전적으로 시민사회단체와 유가족들이 운영하고 있고 어떠한 지원도 받지 않고 있다고 했다. 유가족협의회와 시민대책회의는 정부 대표단의 답변은 허위 답변이나 다름없다면서 자유권 규약 심의 과정에서 부적절하고 허위의 답변을 한 정부 대표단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했다.